데드라인에 임박했습니다. 딱 이곳이 지금 저에게 가장 중요한 기점이며 지금 당장 대응하는 사람만이 이 앞으로 일어날 가격 변동성을 따라 이 모든 수익 챙겨가실 수 있는데 이곳이 어디인지 도대체 어떻게 대응하라는 건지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네, 여러분, 정확한 타점만 쏴드리는 크립토의 타점왕 트레이더 비비입니다. 오늘은 이 차트의 단기적인 흐름과 도대체 어떤 데드라인에 임박한 것인지 그리고 지금 당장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 우선 어제 어떤 흐름 타고 왔는지 먼저 살펴보고 넘어가야겠죠. 따라서 어제 흐름부터 함께 살펴보시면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서한이 발송이 되었고 한국과 일본에 이십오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하겠다는 이야기를 전달했습니다. 예, 하지만 무역 협상을 원만하게 이룰 시에 팔월 일일에 시행하겠다고 했던 관세 부과를 다시 한 번 더 유예주겠다라고 말을 덧붙였는데 이로 인해 비트코인을 포함해 이더리움 등등 모든 코인들의 가격이 일제히 하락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하락도 역시 충분히 예상 가능한 범위 내에 있었고 어제 영상에서도 하락할 가능성 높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었죠. 따라서 어제 짚어드렸던 하락 시그널 다시 한 번 더 확인하시면 이전보다는 작지만 헤드앤숄더 패턴이 형성되어가고 있었고 알에스아이도 이전보다는 완만하지만 하락 divergence가 발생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가격이 넥라인 부근을 돌파하게 된다면 하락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어제 총 비트코인은 고점 대비 저점까지 약 이 퍼센트, 이더리움은 고점 대비 저점까지 약 삼 점 오 퍼센트의 하락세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미리 예측하고 그에 대한 전략을 준비해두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역시 안정적으로 수익 챙겨가실 수 있었는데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관점 먼저 보고 가시면 자, 이더리움의 하락 시나리오 진입가 이천오백오십구 달러 부근에서 지지까지 확인하신 다음에 진입하셔야 된다 안내 드리면서 제가 목표가는 상단의 저항 구간 하단선 부근인 이천오백구십팔 달러 부근에서 오십 퍼센트 익절하시고 이 차 목표가는 실시간 차트 분석이 이루어진 이후에 소통방 통해서 따로 공지를 드리겠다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일 차 진입 이후 추가적으로 가격이 하락하게 된다면 저희 리스크 관리 바로 진행해 주시면서 추가 매수 진입해 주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따라서 이 차 진입가 이천오백이십사 달러 부근에서 지지 확인하시고 진입하시면 된다고 말씀드렸고 마지막 삼 차 진입가로는 이천오백사 달러 부근으로 잡아드렸었습니다. 자, 이를 차트와 함께 확인해 보시면 제가 영상을 업로드했던 이후에 가격이 중단선 부근에 지지를 받지 못하고 하락하시는 모습 여러분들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따라서 지지를 받지 못했다는 것은 제가 말씀드렸던 시나리오 자체가 성립이 되지 않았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때 당시에는 지지 확인이 되지 않았으므로 제가 따로 일 차 진입가 부근에서 진입 신호를 안내드리진 않았습니다. 제 영상만 보고 매매하시는 분들께서도 이 가격이 지지를 받는지 받지 못하는지 이 부분 꼼꼼하게 살펴주시는 거 꼭 부탁드리면서, 자, 이후에 저희가 차트를 조금 더 관망하고 있었는데 이제 새벽 시간이 되어서 오늘자 새벽 두 시경에 이 차 진입가로 짚어드렸던 이천오백이십사 달러 부근에서 지지받고 약상승을 일으킨 것을 확인한 이후 곧바로 저희 소통방 통해서 지금 진입하셔야 된다, 진입신호 안내 바로 도와드렸고요. 이후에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수세가 크게 올라와주지 않으면서 가격 역시도 눈에 띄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기 때문에 네 시 삼십일 분경 자세히 보시면은 이전 하락 때 눌림목 구간 부근에서 가격이 저항받는 것을 확인하고 나서 곧바로 저희 포지션 종료 안내 드리면서 현물 기준 약 일 점 삼 퍼센트의 수익률 구독자분들께 안겨드릴 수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이 단기적인 관점으로 잡아드렸던 것이었기 때문에 저희가 무리해서 수익권을 오랫동안 관망하지 않고 상승세 역시 크게 받쳐주지 않았기 때문에 이 물릴 가능성 역시 염두에 둔 채로 저희가 빠르게 익절하여 안정적으로 수익을 챙겨갈 수 있었는데요. 자, 우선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 번 더 너무 축하드리면서 수익 보신 분들께서는 잊지 마시고 수익 인증 댓글 crypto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이번 수익 놓치신 분들 너무 아까워하실 필요가 없는 게 이런 기회는 앞으로도 차트에서 많이 나와줄 것이고 저 역시도 소통방과 영상 통해서 여러분들께 바로바로 타점 말씀드리면서 충분히 대응하실 수 있도록 안내 진행할 예정이니까요. 나중에 취소하셔도 좋으니 아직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지 않았다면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이제 본론으로 돌아와서 여러분들이 가장 기다리셨던 오늘 영상의 핵심 포인트, 우리가 준비해야 될 전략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서부터는 정말 집중해서 들어주셔야 돼요. 자, 우선 여러분들이 보시는 차트는 비트코인 삼십 분봉 차트이고요. 자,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드디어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 서한을 발송하였죠. 동맹국인 한국과 일본에 이십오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며 이 무역 협상이 원만하게 이루어질 경우 팔월 일일에 시행하기로 한 관세 부과를 다시 한 번 더 유예기간을 줄 생각이 있다라고 의견을 표명하였습니다. 자, 그런데 우선은 최근 칠월 구일까지 협상을 완료하겠다라고 의견을 밝힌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지금 팔월 일일로 시한을 연장하겠다라고 행정명령에 서명을 한 것을 보면 사실상 관세 유예기간 자체가 한 번 더 연장이 되었다라고 볼 수 있고요. 따라서 이로 인해 이전처럼 이 관세 전쟁의 여파가 코인 시장에 큰 타격을 주지는 않았다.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는데, 그런데 또다시 한번 관세 전쟁이 주목받으면서 이 국채 시장에 비상등이 켜졌습니다. 현재 장기물 금리가 단기물 금리보다 더 크게 오르는 bear steepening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도대체 이 현상이 뭐냐? 장기 금리가 확 올라가게 되면서 앞으로 돈을 빌리게 되면은 그 금리가 더 비싸진다는 뜻으로 여러분들이 해석해 주시면 되는데, 장기 금리가 올라가게 되면은 이 시장에 걱정이 생기게 되죠. 왜냐하면 금리가 올라간 만큼 돈줄이 조이게 된다면은 여전히 위험자산으로 분류되고 있는 코인은 당연히 가격이 흔들리고 하락할 수밖에 없는 현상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 장기적인 금리가 계속해서 오르게 되면은 달러가 강세를 타고 코인은 약해지는 상황이 발생이 되는데요. 따라서 지금 현재 상황이 그렇게 긍정적으로 흘러가고 있지는 않다. 뭐 그나마 다행인 점을 찾자라고 한다면 이 금리가 너무 올라가게 되면은 결국에는 금리를 낮출 수밖에 없고, 그때는 이 코인에 다시 돈이 몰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앞으로의 상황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좀 유심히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현재 뉴스로만 보았을 때는 방향 자체가 긍정적이지 않다는 것만큼은 누구나 알 수 있는 사실인데요. 그렇다면 차트만 보았을 때는 현재 어떻게 흘러가고 있을까요? 자, 현재 비트코인 차트 라이징 웨지 패턴이 발생을 하면서 가격이 하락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이 하락폭 자체가 크게 나와주는 상황은 아니고 현재 이 패턴 자체도 작은 봉에서 나타난 작은 패턴이기 때문에 하락세를 크게 동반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지는 않은데요. 하지만 이 패턴의 가장 정석적인 매매법을 기준으로 저희가 생각을 해보았을 때 이 패턴의 깃대만큼 가격이 하락할 가능성은 존재하고 있다. 그런데 아직 이 깃대의 반만큼도 오지 않았기 때문에 충분히 더 하락할 가능성은 여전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네 시간 봉을 기준으로 보았을 때 알에스아이 자체가 특히 최근 오 일부터 오십 선을 기준으로 여기서 미적미적 횡보하는 움직임만 보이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인 시점으로 이 급격한 폭등보다는 횡보가 이어질 가능성이 더 높아 조금 더 차트를 관망할 필요성은 충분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전략을 세세하게 짜는 것이 정말 중요한 상황인데요. 지금 이런 상황에 잘못 들어가셨다가 정말 물리기 쉬운 장이기도 하고, 만약 가격이 여기서 다시 상승을 하여 백팔 케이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 백팔 케이를 완전히 하방 이탈하였을 때는 지금보다 더 큰 하락세가 나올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지금 이 데드라인에서 저희가 전략을 철저하게 준비해 두고 차트가 어디로 흘러갈지 좀 제대로 관망할 필요가 있다라고 다시 한 번 더 강조드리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따라서 이 하락 시나리오 먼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오늘도 역시 관점은 비트코인이 아니라 이더리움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그 이유는 모두 다 아시겠지만 어제 총 하락률만 보더라도 비트코인 약 이 퍼센트가량 하락할 동안 이더리움은 약 삼 점 오 퍼센트의 하락세를 보여줬습니다. 그만큼 지금 변동폭이 훨씬 더 크게 움직이고 있고 미적미적 애매하게 움직이면서 수익권 내기 어려운 비트코인보다는 현재 변동성이 훨씬 더 큰 이더리움으로 매매를 접근하는 것이 우리가 조금 더 빠르게 수익을 가져올 수 있는 부분이고 그 안에 훨씬 더 기회가 많아서 이더리움으로 말씀드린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면서 바로 이더리움 하락 시나리오로 넘어가면, 자, 우선 하락 시나리오의 진입가 이 노란 색깔 상승 채널의 하단선 부근 이천오백이십이 달러 부근에서 지지까지 꼭 확인하신 다음에 진입해 주시면 되고요. 목표가는 에프브이지 중단선 부근인 이천오백삼십오 달러 부근에서 오십 퍼센트 익절하신 후에 저희가 이 차 목표가는 차트를 조금 더 관망하고 실시간으로 분석 통해서 소통방에 따로 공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만약 일 차 진입한 이후 가격이 추가적으로 하락하게 된다면 저희는 바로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안전하게 추가 매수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요. 따라서 이 차 진입가는 이 에프브이지의 하단선 부근 이천오백이 달러 부근에서 이 차 진입, 여기서 더 하락하게 된다면 바로 이전 최저점이었던, 자, 바로 이 자리죠. 이천사백칠십오 달러 부근에서 지지 확인하시고 그리고 나서 삼 차 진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 차 진입가가 체결된 이후부터는 이 목표가 그대로 유지하는 것이 아닌 실시간 차트 분석 통해서 이 목표가를 새롭게 변경을 해줘야 되는데 그에 대한 안내는 여전히 실시간 소통방 통해서만 드리고 있다는 점, 이 점 꼭 참고해 주시면서 저는 여러분들께서 제 관점을 정말 잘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지금 보시는 화면은 실제로 제가 쓰고 있는 업비트 거래소 창인데 이천이십오 년 유월 한 달 동안 직접 업비트에서 거래한 수익 내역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총수익은 삼천삼백만 원, 투자 원금은 약 천만 원 정도로 시작했습니다. 자, 그런데 한 달 동안 무슨 일이 있었죠? 기간 누적 수익률 삼백삼십육 퍼센트를 기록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절대 운도 감도 아닙니다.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저는 현재 매일매일 거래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 확실한 자리에서만 들어간다는 거예요. 이 모든 파동, 모든 눌림목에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딱 올라탈 수 있는 자리 그거 하나만 보는 거죠. 이 괜히 애매한 구간에 들고 있다가 물리고 한두 번 겨우 수익 내다가 두 번, 세 번씩 손절나고 이런 루프 다 겪어보셨을 거예요. 저도 코린이 시절에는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루프를 끊는 매매만 하고 있습니다. 제가 유튜브에서 매일매일 관점 드리고 있잖아요. 그리고 소통방 통해서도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관점 올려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 그 관점 구십구 퍼센트 적중하는 거 직접 겪고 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이 승률이 그냥 우연이 아닙니다. 철저한 분석의 원칙과 기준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그 기준은 제가 매일 지키는 리스크 최소화 그리고 손절이 명확한 자리를 기준으로 하며 단 한 번도 제 감정대로 매매를 들어간 적이 없습니다. 물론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는 관점 역시도 이와 동일하게 적용되고 있고요. 제가 그리고 항상 영상에서도 분할 매수와 분할 매도를 여러분들께 강조드렸던 이유 역시도 바로 이 때문인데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절대 혼자 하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이 괜찮은 자리 하나 두고 이걸 들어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계속 고민만 하고 계시죠? 그럴 때는 제가 매일 여긴 들어가도 되는 자리인지 직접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이것만큼은 제가 단언할 수 있습니다. 지금 저랑 함께 하는 게 이 시장에서 수익을 얻기까지 가장 쉽고 확실한 길이다라고요. 정보화 시대에 당장 유튜브만 키시더라도 뭐 가격이 오른다느니 내린다느니 말은 많은데 무슨 말이 정답인지 몰라서 망설이고 계시는 동안 수익 자리는 이미 지나가고 있습니다. 따라서 혼자 망설이시는 시간 줄이고 그냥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돼요. 소통방 참여하시는 방법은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영상 하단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링크 첨부해 두었으니까요. 이거 두 개 참고하셔서 언제든지 편하게 신청해 주시면 되는데 휴대폰으로 링크 클릭해 주시면 바로 문자 전송창으로 화면이 넘어가게 되고 여러분들 특별한 문의사항 없으시다면은 홈런 두 글자만 적어주셔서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신청이 완료되십니다. 그리고 피씨를 통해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구글 폼으로 바로 이동이 되는데 하단 문항 중에 실시간 관점 공유방 무료 입장 신청 클릭해 주시고 마지막 문항까지 작성하신 이후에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신청이 완료되고 나서 저희가 신청해주신 순서대로 최대한 빠르게 입장하실 수 있게끔 안내 도와드리고 있고요. 문자 역시도 동일하게 신청해주신 순서대로 제가 연락을 드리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서 대신에 저희 실시간 소통방은 구독자 전용으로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들에게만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 구독 안 하셨다 하시는 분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제가 영상 제작을 할 때 큰 힘이 될 수 있도록 응원의 댓글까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근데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지금 여기서 만약에 이대로 하락하지 않고 다시 지지를 받고 상승을 하게 된다면 삼십 분 봉으로 넘어와서 보았을 때 역헤드앤숄더 패턴으로 볼 수도 있기 때문에 이 패턴은 가격이 상승하는 것을 암시하는 패턴이므로 따라서 상승 가능성 역시도 현재는 존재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처럼 변동폭이 크게 나와주지 않을 땐 이 모든 경우의 수 자체를 완벽하게 대비해 두어야 저희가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겁니다.
따라서 상승 시나리오도 바로 진행해 보시면, 자, 이더리움 상승 시나리오 진입가 현재 보이시는 이 웨지 패턴 하단선 부근 이천오백삼십팔 달러 부근을 완전히 상향 돌파한 이후 지지까지 꼭 확인하시고 나서 진입해 주시면 되고요. 목표가는 웨지 패턴의 상단선 부근 이천오백오십칠 달러 부근에서 오십 퍼센트 먼저 익절하신 후에 이 차 목표가는 저희가 차트 분석한 이후 소통방 통해서 따로 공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상승 시나리오와 하락 시나리오, 현재 단기적인 관점이 훨씬 더 예측하기 어려운 만큼 이 꼼꼼히 메모해 두시는 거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면서 이제 영상을 마무리하기 전에 여러분, 지금도 차트 앞에서 아, 언제 들어가야 될까? 이거 더 기다려야 돼? 아니면 여기서 익절해야 돼? 이런 고민 계속하고 계시죠? 사실 그 타점, 이제는 지표가 대신 잡아주는 시대입니다. 그리고 이 지표 제가 직접 개발하게 되었고, 원래는 유료로 제공하던 자동 타점 지표예요. 우선 이 지표에 대해 소개부터 드리자면은 여러분들이 지표는요, 진입해야 할 때 로켓 이모지가 자동으로 뜨고 익절 구간에서 셀 이모지가 자동으로 딱 뜹니다. 그냥 차트 위에 시그널이 바로바로 보이기 때문에 초보자도 복잡한 분석 없이 그냥 이 이모지 따라 로켓 이모지 떴을 때 사고 셀 이모지 떴을 때 팔고 분석 없이 그냥 지표만 따라가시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이건 단순한 설정이 아니라 실제로 수익을 내는 기준을 코드화한 거라 타점 퀄리티가 실제 매매에서도 입증된 그런 지표예요. 간단하게 수익률 함께 체크해 보시면 로켓 이모지가 뜨고 셀 이모지가 뜰 때까지 최대 현물 기준 약 십 퍼센트가량의 수익률이 나는 거 보이시죠? 이처럼 충분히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기준으로 여러분들께서도 손쉽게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서 정말 진심을 다해 개발했기 때문에 특히 코린이 분들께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지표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리고 이 지표를 사용하는 방법 역시도 굉장히 간단합니다. 나 좀 매매 좀 해봤다 하시는 분들은 이 트레이딩뷰라는 어플 많이 사용하실 텐데 혹시 아직 안 써보셨다고 하더라도 걱정하지 마세요. 이 구글 아이디 하나만 있으면 바로 손쉽게 가입이 가능하고 소통방 들어오시면은 저희가 이 지표 적용하시는 법까지 간단하게 안내를 해드려요. 그래서 코린이 분들께 특히 추천드리는 지표이고요. 이 지표 보면서 왜 이 자리에서 진입하라고 했을까? 그리고 왜 이 자리에서 익절하라고 했을까? 끊임없이 고민하고 생각해보면서 직접 매매에 뛰어들어보기도 하고 그렇게 매매에 대한 감을 익히고 이 안에서 진짜 공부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표 원래는 유료 구독자분들께만 저희가 제공을 따로 해드렸던 건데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따로 지표 신청 문의 넣어주시면은 소통방 통해서 여러분들께서도 무료로 이 지표 가져가실 수 있게끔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거 그냥 코드만 드리는 게 아니라 소통방 통해서 실시간 타점과 차트 분석이 공유되는 것까지 함께 보여드리면서 이 지표를 정말 무기처럼 쓸 수 있게 해드릴 거예요. 이건 그냥 단순한 정보 제공이 아니라 제 매매 기준을 고스란히 담은 도구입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이 지표로 나 수익 처음 내봤다, 매매가 명확해졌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따라서 소통방 직접 들어오셔서 이 지표도 사용해 보시고 관점도 받아가시면서 확실하게 여러분만의 매매 기준을 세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 기회를 여러분들 주변 분들에게도 알려주세요. 자, 이 지표를 받고 싶으신 분들 신청 방법 아주 간단합니다. 영상 하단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링크 첨부해 두었습니다. 이거 두 개 참고하셔서 언제든지 편하게 신청해 주시면 되는데 휴대폰으로 링크 클릭해 주시면은 바로 문자 전송창으로 화면이 넘어가고 별다른 문의사항이 없으시다면은 문자란에 홈런 두 글자와 함께 자동매매 지표라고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보내주신 순서대로 최대한 빠르게 소통방 입장 도와드린 이후에 이 자동매매 지표 받아가실 수 있도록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피씨 통해서 링크 클릭하시면 바로 구글 폼 창으로 넘어오시게 될 텐데요. 구글 폼 들어오셔서 실시간 관점 공유방 무료 입장 신청과 함께 기타란에 자동 매매 지표라고 함께 입력해 주시고 하단 문항까지 작성하셔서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이 역시도 신청해 주신 순서대로 저희가 최대한 빠르게 받아가실 수 있게끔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대신에 이 자동 매매 지표와 실시간 관점 공유방 입장 신청은 저희 구독자 전용으로만 운영이 되고 있으며 저희가 구독자분들 한해서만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아직 나는 우리 채널 구독 안 하셨다 하시는 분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제가 영상 제작을 할 때 큰 힘이 될 수 있도록 응원의 댓글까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인데 오늘 준비한 영상 처음부터 다시 한 번 더 돌려보시면서 앞으로 코인 시장에 단기적으로 어떤 바람이 불 것인지 전체적으로 살펴보시는 거 강력하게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